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반성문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반성문 뭐 언제 내야 돼요? 뭐, 뭐 얼마나 내야 돼요? 반성문 쓰면은 뭐 반성을 했다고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자, 일단 한 가지. 제가 어, 유료 상담을 해요. 저한테 상담하면 뭐 어떻게 뭐 진행이 됩니까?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럼 제가 항상 어, 저희 사무실은 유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툭 보내요. 그러면은 자기가 생각했을 땐 되게 별거 아닌 거야. 그러니까 내가 유료 안내를 하든지 말든지 일단 질문부터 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뭐 반성문 언제 내야 돼요? 아니면 뭐, 뭐, 뭐 그런 식으로 그냥 툭 던지는 거야. 왜냐하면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런 거 물어보는데도 돈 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좀 진지하게 상담하고 싶은 생각이 없으시니까 그런 건데, 질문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대의 사건에 대해서 전혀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도 뭐라고 해줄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 선고 기일이 한 달, 한 달 앞으로 잡혔습니다. 어, 뭐 제가 고, 공판에 변호인 없이 어, 출석을 해서 진술을 했고, 뭐, 어, 인정한다고 했는데 아직 뭐 합의는 됐는지 안 됐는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모르잖아요. 만약에 선고기일을 잡힌 상황인데 반성문 언제까지 내야 돼요? 판결문 쓰기 전까지 내면 되겠죠. 그리고 경찰 단계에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빨리 내시면 되겠죠. 아, 근데 이번 주에 송치된다고 했는데, 아, 그러면은 기다렸다가 다음 주 중에 검찰로 내시는 게 낫겠네요. 이런 식으로 뭔가 상황을 좀 이해를 하고, 본인이 여태까지 무죄 주장을 했던 건지 아니면은 뭐 유죄로 갑자기 뭐 이제 어, 번의해가지고 인정을 하려고 하는 건지 어떤 상황인지 제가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툭 던진다? 그러니까 본인도 그런 질문에 별로 진지하게 임할 생각이 없는 거고, 그러면 저도 진지하게 응해드릴 필요가 없는 거죠. 여튼 그런 질문 받으면 되게 좀 당혹스럽기도 하고 그냥 좀 불쾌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튼 언제 내느냐? 그건 그냥 빨리 내시는 게 좋겠죠? 물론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이건 되게 상식적인 얘기잖아요. 어, 버티다 버티다가 마지막에 내야지? 뭐 그러면 그게 더 나은 건가요? 그리고 한 가지 어, 오해를 하시는 게 뭐냐면, 반성문을 내면 반성한다고 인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라 판사가 내가 반성문 두 번 냈다. 뭐 예를 들어서 조주빈이 뭐 반성문을 뭐, 어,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막 냈대. 자, 그게 받아들여져요? 안 받아들여져요. 반성문 많이 낸다고 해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고, 여태까지 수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친구가 계속 반성하고 있고 뭔가 이렇게 참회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지, 아니면 공판 절차에서 이 사람이 어, 반성하는 취지로 계속 진술을 했었는지, 또 그에 타당할 만한 행동을 했었는지, 예를 들어서 피해자의 진술을 하나하나 따박따박따박따박 따지고 들고 제가 거짓말로 고소를 했고 뭐 하고 있고 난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반성문을 낸다? 그거는 반성하고 있다고 양형에 반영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반성문만 낸다고 해서 선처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우리가 거꾸로 다른 사람의 재판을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뭐 어, 조주빈 예를 들었으니까 얘기를 하자면 조주빈이 매주 반성문을 막 냈대. 그럼 우린 뭐라고 생각해요? 야, 이거 양형에 너 도움받으려고 이 자식이 쇼하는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걔 일 심까지 반성문 한 번도 안 냈었다면서요? 근데 항소심에서 반성문을 막 내. 그러면 그게 양형에 도움이 되나요? 안 돼요. 거꾸로 나도 마찬가지예요. 여태까지 계속 부인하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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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내 행동에 대해서 반성한다고 했더라도 판사가 보기에는 시, 심지어 공판에 나와서 반성한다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반성 안 한다고 어, 무, 무죄 주장한다고 지금 하는 상황에 내가 반성문을 낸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양형에 막 도움이 될까요? 자, 다른 사람의 행동을 내가 판단했던 것과 내 행동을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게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성문만 낸다고 어, 반성하고 있다거나 어, 선처를 할 만한 그런 양형 사유가 되진 않는다. 그러니까 제가 저희 의뢰인들한테 반성문 너무 무리해서 내라고 하지 않아요. 본인이 그게 마음이 편하다고 한다면 매일 내셔도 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내셔도 되고 뭐 이 주에 한 번씩 내셔도 돼. 근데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무리해서 그렇게 막 한다고 해서 양형에 반영이 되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그리고 내 마음이 편한 만큼 어, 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셔라. 제가 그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종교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결국 지금 상황에서는 판사 말고는 내 혐의를 어, 뭐 인정하든 아니면은 나에게 선처를 베풀든 할 수 있는 건 판사밖에 없으니까 판사한테 내가 마음 닿는 한 이제 읍소할 수는 있다. 이제 그 정도 선에서 반성문을 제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반성문을 내고 안 내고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는다. 기존의 변론 방법이나 아니면은 내가 법정에서 주장했던 거, 내가 수사 단계에서부터 일관성 있게 주장했던 내 그 주장, 내용이 중요할 뿐이지 반성문이라는 종이 한 장을 냈냐 안 냈냐는 크게 차이가 없다는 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반성문이라는 게 많이 낸다고 해서 무조건 유리하냐? 어, 제가 의뢰인들한테 얘기해요. 백 장 내서 뭐 일 년 감형된다. 그러면은 뭐 만 장 내지? 천 장 내고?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너무 무리하지 않는 한 반성문을 내 마음 닿는 한 제출하시는 게 좋고, 언제 내는 게 좋냐? 뭐 그냥 일반적으로 물어본다면 그냥 빨리 내시는 게 좋겠죠? 뭐 오늘이라도 내시면 좋겠죠? 근데 그게 뭐 선고가 내일 모레야. 그러면은 이미 끝난 거고. 이렇게 어, 케이스마다 조금 다를 수 있고 전략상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 케이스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라고 한다면 유료 상담을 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 그래야 어, 딱 포인트에 맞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어, 메이크업 학원을 개인 레슨으로 다닌 적이 있거든요. 그 왜 그랬냐면 유튜브 같은 데서 막 나오잖아. 뭐 쿠, 쿨 톤에는 무슨 색깔이 맞고, 뭐 웜 톤에는 무슨 색깔이 맞고, 뭐 눈 모양이 이렇게 생기면 맞고, 일반론을 늘 얘기해줘요, 선생님들이. 근데 내가 어느 유형인지 잘 모르겠어. 저는 그런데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나한테 어울리는지를 모르니까 개인 레슨을 받았어요. 똑같은 거예요. 내가 눈 모양이 이렇게 생겼을 땐 어떻게 그리는 게 좋고, 나는 약간 요 호수의 어, 파운데이션을 쓰는 게 좋고, 이런 거는 전문가한테 제가 일 대일로 비용을 들여서 상담을 받아서 맞추듯이, 내가 형사사건에 놓여있거나 민사사건에 놓여있을 때 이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제 상황은 사실 이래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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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들도 뭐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태까지는 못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상담을 개, 어, 개인적으로 받으시는 거, 맞춤형으로 받으셔야 솔루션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